함께라면 다 할 수 있어. 이거는 거의 저희 카메라 감독님 vs 아이브인데요.
맞아요.
아이브가 이길 게 분명하죠, 뭐.
당연하지.
다들 긴장 바짝 하세요. 카메라 감독님들.
잘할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다고.
감독님들 긴장하세요?
저희 잘한다고요?
잘한다고요?
자, 우리 그러면 멤버들이 준비가 됐다면 시작해봐도 될까요?
네.
네. 네, 그렇다면 첫 번째 미션 포즈는 무엇일지 보여주세요.
럭키.
와우. 완전 럭키 비키잖아 포징입니다. 자, 그러면 카메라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감독님들 준비하시고 큐! 여기다!
여기다!
자, 시작! 완전 럭키 비키잖아. 와, 잘 찍혔다.
그다음
자, 두 번째 미션 포즈는 무엇일지 보여주세요.
리본하트!
우리 레이의 리본아트인데요. 이거 지금 하신 거예요, 카메라?
어디?
여기 어디야?
오!
여기 여기 얘들아 여기.
귀여워!
잘한다. 자, 세 번째 미션 포즈는 무엇일지 보여주세요.
봐봐.
쭈기니. 준비됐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대박.
자, 마지막 미션 포즈 보여주세요.
야채 튀김.
야채 튀김.
여기다.
여기 정면, 정면.
여기네.
뭐야?
둘, 셋.
귀여워!
와우. 완벽하잖아.
네, 정말 이건 누가 봐도 아이브의 성인 것 같고요. 이렇게 미션 클리어를 했는데요. 과연 저희 인생 네컷이 어떻게 완성되었을지 보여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
근데 진짜 잘 나왔어.
너무 웃겨요. 이거 인생에서 가져가고 싶어요.
귀여운데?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요?
야, 뽕찌개니 너무 귀엽다.
근데 왜 이렇게 다들 약간 수그린 건지 너무 웃기다. 뒤에 아무도 없는데 누군가 못 나올까 봐 숙여줬어.
나도. 그니까.
여러분 마음에 드세요?
저희도 마음에 들고요. 다이브와 함께한 덕분에 아이브의 스카우트 대원으로서 실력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우리 다이브 대원들도 잘 즐기셨나요? 좋습니다.
마음에 드니?
그러면은 다음은 무대를 준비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우리 다이브들의 함성 능력치를 테스트해보죠.
좋습니다.
컬러가 바뀌었어요.
자, 색깔 되게 예쁘다.
좋은데요?
그니까.
어디부터 해볼까?
뭐야, 다 다르구나.
자, 본인이 어떤 구역인지 일단 주위를 살펴봐봐요.
레드부터?
내 색깔이 뭔지 자 살펴보시고 레드부터 볼까요?
보라색이다. 이거예요.
자, 레드부터 이쪽부터 갈게요.
아,
자, 레드! 하나, 둘, 셋! 와, 그 다음 레드 옆에 노란색.
노란색.
자, 높이 들고 흔들어야 자기 구역이 제일 예뻐요.
맞아요.
하나, 둘, 셋!
노란색 진짜 큰데요? 오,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초록색.
초록색.
하나, 둘, 셋!
아, 초록색.
그 다음 하나, 둘, 셋!
파란색.
대단한걸?
대단하다. 마지막입니다. 잘하셔야 돼요, 여러분.
보라색.
하나, 둘, 셋!
이게 이틀 차여서 그런지 어제보다 더 활기찬 것 같아요.
이게
진짜로.
약간 진짜 막판 느낌이 나는데 진짜 분위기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저희는 본무대로 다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Let's go! 아니, 확실히 진짜, 아니, 어제 오신 분들 조금 속상하실 수도 있지만 어제도 너무너무 좋았는데 오늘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맞아. 약간 응원법이 인이어로 뚫고 들어왔어.
이 기세 계속해서 가야죠, 여러분. 그쵸?
네.
아마 이건 우리 모두에게 의미가 있는 곡이 아닐까 싶은데.